안녕하세요, 김민중 변호사입니다. 배우 이시영 씨가 전남편의 동의 없이 임신한 사실을 밝혔는데요. 뉴스 기사에 따르면 이시영 씨는 올해 초 서울가정법원에 조정이혼 신청을 했고 현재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혼 발표를 했고요. 그 이후에 전남편의 동의 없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이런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었는데요. 현재 대한민국 법령이 제대로 정비되어 있지 않아요. 부부가 동의해서 체외 수정을 하기 위해서 난자와 정자를 채취할 때에는 부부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이미 수정란이 만들어지고 착상을 하고 임신할 경우에는 동의받는 법적 규정이 없는 것입니다. 뉴스 기사에 따르면 이시영 씨의 전 남편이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시영 씨가 나는 낳겠다라고 하면서 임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를 낳는 경우의 수를 보면 대부분 의도치 않게 실수로 임신을 해서 출산하게 되거나 아니면 서로 합의하에 임신을 해서 출산하는 경우예요. 그런데 이번 경우는 전 남편이 분명히 반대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혼 소송 중이었잖아요. 이제 우리는 헤어지자라고 하면서 조정이혼, 조정이혼 신청을 했었고, 조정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이혼을 하기로 하고 어, 양육권이랑 양육비, 면접교섭권 등에 대해서 다 이미 합의가 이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분명히 전 남편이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고의적으로 일단 임신을 하게 된 것이죠. 이건 실수로 낳는 것과 합의해서 낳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경우잖아요. 이 부분은 현재 법령이 정비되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반드시 제재할 수 있는 법적 규정이 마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정비가 안 된다 칩시다. 또 유사한 사안이 발생한다 칩시다. 그러면 난 분명히 이혼 중이고 혹은 이혼을 했고 전혀 자녀가 태어난 것에 동의를 하지 않는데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강제로 친부가 되게 하거나 친모가 되게 하는 것이잖아요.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단순히 자녀를 낳고 특별한 법적 권리관계가 생기지 않는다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를 낳는 것은 그 이후에 엄청난 법적 책임과 의무가 따라옵니다. 어쨌든 지금 임신을 한 상태고 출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태어나면 전 남편은 내가 생각지도 못한, 원하지도 않은 아이가 태어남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양육비를 당연히 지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울가정법원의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살펴보면요, 이시영 씨와 전 남편의 소득이 얼마인지 그리고 자녀의 나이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양육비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대략적으로 칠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사이로 매달 양육비를 부담을 해야 됩니다. 돈이 많은 사람 같은 경우면 내가 그 정도 양육비를 지불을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인 서민의 경우에는 매달 내가 버는 월급이 정해져 있다면 그 월급의 칠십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씩 매달 생각지 않았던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지출이 된다는 것은 엄청난 이런 법적 책임을 부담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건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내가 반대했는데 일방적으로 하게 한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전 남편이 아직 젊은 나이잖아요. 이혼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추후에 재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혼을 하는 경우에 그 재혼의 상대방도 생각이 복잡해지겠죠. 자녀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다. 그리고 두 명에 대한 양육비를 계속 내야 된다? 만약에 상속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그 두 명의 자녀에 대한 상속권이 있다? 그러면 전남편뿐만 아니라 전남편과 재혼을 하려고 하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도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전남편 입장에서도 꼭 양육비를 떠나서 내 분신이, 내가 원하지 않는 분신이 살고 있다? 부담이 많이 되는 기분이 들 거예요. 심적으로 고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자녀가 태어났는데 어린 시절 내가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같이 시간 함께 하지도 못하고 그런 거에 대한 죄책감도 있을 것이고요. 그 자녀가 어디선가 살아가고 있고 혹시나 뭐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심적 부담이 분명히 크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럼 양육비로 끝나느냐? 양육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속권의 문제도 생깁니다. 친자잖아요. 친자가 되면서 상속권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만약에 전남편이 인지 절차에 동의를 하면 소송 없이 이제 친자녀가 되는 것이고요. 전남편이 내 아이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동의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자녀가 부를 상대로 인지 청구의 소를 제기를 해서 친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디엔에이 감정을 해서 일치하게 되면 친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상속권이 생기게 되고요. 전남편이 만약에 추후에 사망을 하게 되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자녀에게 상속권이 가는 재산을 물려줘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전남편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새로 태어난 아기, 내가 원하지 않았던 아기에게 내 재산을 물려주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가족이나 내 자녀에게 증여하는 방법이 있고요. 사전 증여라고 하는데 증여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유언장을 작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약에 사망하게 되는 경우에 내 재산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에 대한 법적 내용을 기재를 미리 해둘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사망하고 나면 그 유언 내용에 따라서 재산이 배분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 이시영 씨의 임신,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중요한 사회적 이슈가 있다면 빠르게 법적 쟁점을 파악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